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백신입니다. 백신이 우리 지금 삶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죠. 지난번에 제가 이 돈 뿌리는 상황을 좀 고려를 해야 된다. 그것이 결국 그런 큰 그림에 의해서 테슬라 주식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상황을 봐야 된다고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백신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지 우리가 모두 정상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테슬라 주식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백신을 빨리 맞을 것 같아서 부랴부랴 이렇게 백신을 한번 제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지금 보고 계신 요 페이지가 완벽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의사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고요. 그냥 저의 개인적 의견을 잠시 나눌 뿐입니다. 보다 전문 의사분들께서 이걸 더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래도 이걸 또 영상을 만들게 된 거는 이것의 핵심 기술인 이런 바이오적인 게 아니라 이게 지금 mRNA 백신이 성공하게 된 계기가 LNP라는 지금 drug delivery system이 굉장히 그게 핵심인데 다들 아무도 그걸 잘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거는 좀 더 그러니까 과학자들 공대스러운 면이 있어서 그와 더불어 제가 공부한 내용을 이렇게 나눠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이번 코로나뿐만 아니라 사실 백신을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컨벤셔널한 우리가 그냥 익히 알고 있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반쯤 패가지고 한 반 병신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우리 몸에 넣는 방식이 아주 컨벤셔널, 아주 그냥 익히 잘 알려져 있는 코로나뿐만 아니라 다른 백신들도 다 이렇게 만듭니다. 지금까지는요. 문제는 여기 보시면 disadvantage죠. 이게 단점이 아주 명확한데요. 이건 사람이 이제 인위적으로 아무리 얘를 바보로 만들었다지만 실제 개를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바보를 만든 그 해당 타겟을 넣는 건데, 만약에 우리 몸에서 혹은 물론 최대한 낮추겠지만 그 강도를 몸이 약하신 분들이라든지 면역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게 오히려 되려 발현이 될 수 있겠죠. 이게 부작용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이런 백신을 설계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임상실험이죠. 그 예후라든지 이런 거를 보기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럼 그만큼 돈도 많이 들고요. 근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만들어도 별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염병이란 게 늘 같은 패턴으로 돌고 꽤 오랫동안 지금까지 사람들이 이렇게 대응해야 됐던 게 뭐 몇천 년, 뭐 몇백 년 이렇게 돌던 전염병들이니까 뭐 이거 만든다고 해서 그렇게 오래 아주 그거에 비하면 짧은 거니까요. 물론 지금 현재는 돌연변이 백신도 나오고 빨리빨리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아무래도 구시대적 방법이고 현 상황엔 맞지 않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연구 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inactivate, 그러니까 겉만 이제 코로나랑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고 우리 몸에 면역세포라고 해야 되나요? T세포? 이 면역세포라는 애들들이 이 겉이 어떤지를 보고 아, 이건 뭐 죽여야겠다 말아야겠다를 결정하기 때문에 아, 그럼 요 안을 그냥 코어는 박살을 내버리고 이 겉만 똑같이 만들어서 넣으면 어떻게 될까? 예, 그래서 실제로 이게 효과가 있고 요렇게 하는 백신 회사가 있습니다. 시노팜. 요 회사가 안은 이제 홀라당 빼먹고 겉만 똑같이 만들어서 이제 몸에다 넣는 거죠. 장점은 당연히 이 코어가 없으니까 발현이 안 됩니다. 완전히 safe하죠. 단점은 예, 그만큼 effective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떨어집니다. 당연히 코어가 날라갔으니까요. 우리 몸이 그렇게 단순히 속아주질 않나 봅니다. 그렇게 쉽게 쉽게. 그 다음은 이제 subunit입니다. Subunit은 요 끝에 이 단백질들을 요 비스무리하는 이 surface에 배치되어 있는 애들들을 우리 몸에 넣어서 이제 인식을 하게 하는 거죠. 일종의 이 inactivate의 이제 좀 더 개량형? 요렇게 만들면 우리 몸에서 요 파트를 좀 더 포커스 있게 잘 인식을 한답니다. 물론 당연히 단점으로는 얘는 심지어 코어도 없고 이 겉에 이 조각 조각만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효과를 크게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만드는 백신 회사가 바로 놀바덱스고 실제로 이런 효과를 보는 example case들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이제 진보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 이름이 이렇게 알려진 백신들이고요. Viral vector라는 게 뭐냐면 그러면 아, 좀 생각을 바꾸자. 겉은 비슷하게 만들고 속을 똑같이 넣으면 부작용이 있고 아예 없애버리면은 효과가 떨어지니까 특정 바이러스를, 그러니까 비스무리한 그렇지만 이제 독성은 현저히 떨어지는 그렇게 이제 조합을 해서 만든 게 viral vector입니다. 현재 아스트라제네카가 이런 식으로 백신을 만들고 있고요. 당연히 이제 장점을 좀 혼합해서 만든 거니까 그거의 장점을 누릴 수 있으나 문제는 요 안에 들어가는 거를 역시 잘못 선정한다든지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러면 효과를 못 볼 수도 있고 심지어 이 안에 요걸 우리가 아예 안 넣는 것보다는 약간 개조해서 넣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실제로 넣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요거를 잘 궁합이 맞다든지 그 잘못 선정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요렇게 올수록 당연히 이 백신 개발은 훨씬 빨라집니다. 대부분 백신의 이런 개발이 오래 걸리는 건 부작용이나 이런 그 추이를 보느라고 오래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최신의 모더나나 화이자가 만든 mRNA로 만든, 그러니까 실제로 아예 그냥 우리 몸에 해법을 넣는 거죠. 이걸 줘서 이제 리보솜에서 알아서 이제 다 이제 우리 몸에서 이제 대응할 수 있게 일종의 우리 몸을 직접 코딩하는 겁니다. 코딩에 이제 직접 손을 대는 아주 최신 기술입니다. 이게 가장 진보돼 있고 가장 빨리 만들 수 있고 지금 현재로도 1년 내에 대응할 수 있는, 뭐 물론 기사를 보면은 지금 variant, 그러니까 mutation이죠. 이미 변종들이 돌아다녀서 위험하다고 하는데 모더나는 이것에 뭐 대응할 수 있다고도 얘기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이런 식의 mRNA를 이용한 실제로 우리 몸에 아예 이걸 대응하도록 해법을 그냥 주는 거죠. 이런 식의 백신은 훨씬 더 빨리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좋습니다. 이게 아주, 아주 가장 이상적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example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이미 어느 정도 이렇게 테스트 샘플이 있는데 얘는 좀 적고요. 아무래도 최신 기술이다 보니까 검증이 부족한 거랑 플러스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 가장 핵심이 LNP. 이 mRNA는 굉장히 메신저 RNA는 불안정합니다. 그게 지금 화이자랑 모더나의 차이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mRNA 방식으로 백신을 만들지만 모더나는 마이너스 20도에서 한 6개월 동안 살 수 있고, 근데 화이자는 영하 70도까지 내려야지 이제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런 이유가 뭐냐면, 똑같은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 이 아이디어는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근데 상용화가 어려웠던 이유는 이 mRNA를 우리 몸에다가 drug delivery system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이제 공대스러운 건데, 이 불안정한 물질을 우리 몸에 원하는 데까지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러니까 delivery 체계입니다. 그러니까 도와주는 뭐 casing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모더나가 약간 화이자보다 개선을 해서 이제는 그냥 냉동실에 넣어도 보관할 수 있게, 그러니까 요 백신이면 이 mRNA를 할 수 있는 요 점점점점점 요거를 particle로 이렇게 싸는 기술입니다. 요 싸는 케이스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제 우리가 더 쉽게 쓸 수 있는 거죠. 요 기술이 개발됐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걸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요런 놈을 때려잡는데 아예 이거를 바보를 만들어서 요거 비스무리한 걸 넣거나 아니면은 요 안에 쏙 홀라당 코어를 빼버리고 겉만 비슷한 걸 넣거나 아니면 더 집중할 수 있게 요런 단백질만 우리 몸에 넣어서 아예 인식을 하게 하거나 아니면 아예 mRNA를 넣어서 우리 몸에 이런 거를 막으라고 그냥 생성하라는 방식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걸 공부하면서 참 재미났던 게, 이렇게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코딩이 가능해지면은 이게 지금 백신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몇 개 논문들을 봐보니까, 그리고 지금 많은 이 재료 쪽, 특히 제가 보는 연구 쪽 분야에서는 요 케이스를 얼마나 잘 만드냐로 지금 엄청 핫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저도 이렇게 확장돼서 공부하게 되는, 그리고 직접적으로 우리 몸을 컨트롤할 수 있게 이제 도와주기 때문에 이제 암도 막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노화에도 이제 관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포의 프로그램을 조작해서 노화도 굉장히 늦춘다든지 노화를 궁극적으로는 없애버리려는 연구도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타겟팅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이런 케이스를 잘 만들어서 넘길 수 있냐가 현재 이게 핵심입니다. 심지어는 이제 CRISPR라고 이제 유전자 가위까지도 이제 나오는 거죠. 진짜 진짜 완전히 에디팅 하는데 들어가는 연구들의 논문들을 꽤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했고요. 그래서 아, 이게 모더나라는 회사가 백신만으로는 끝나지 않을 수 있겠구나. 이런 기술들을 잘 개발하면, 물론 이 LNP 기술이 완벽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 LNP를 잘 만드는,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뭐 biodegradable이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좀 독성을 줄인다든지 여러 가지 요기도 할 연구들이 아직은 산적해 있지만, 이런 것들이 모두 완벽하게 되면은 아, 이거는 백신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 정말 암이라든지 심지어는 인간의 그런 무한한 숙제인 노화라든지 이런 것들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구나. 그리고 이런 쪽 기술들은 제가 또 찾아보니까 한국이라든지 아시아 국가들이 충분히 이런 mRNA나 원천 기술 같은 경우는 미국이라든지 이제 서방 국가들이 엄청 연구비를 쏟아서 되게 미리미리 아이디어는 났지만 이것들을 딜리버리하는 시스템은 핵심이고, 이것들은 오래전에 개발돼서 특허들이 조금 조금씩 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한국의 기업들이 바이오시밀러뿐만 아니라 좀만 더 발전해서 이런 것들을 drug delivery system을 잘 디자인한다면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러다 보니 이 모더나 회사에 저도 관심이 가게 되었습니다. 이 비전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 기술들이. 어쨌든 이런 것들을 개량해서 여기까지 모더나가 그나마 영하 20도까지 이제 보관하는 방법을 이렇게 개량한다든지 이런 걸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관심을 가졌는데 그 주식이 굉장히 많이 그냥 올라갈 줄 알았는데 최근에 이만큼 내려갔더라고요. 이거 왜 내려갔지라고, 이런 회사가 왜 내려갔을까? 여러 가지 이런 기술적인 측면에서 어우 정말 eye-catching한데, 근데 이게 코로나가 워낙 핫하다 보니까 진짜 많은 회사들이 달려들고 있답니다. 그래서 경쟁 회사들이 이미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미 백신 같은 경우도 이미 3상에 대기하고 있는 회사들이 많아서, 물론 첫 번째 기사 내용은 뭐 수익 실현을 위해서 많이 좀 주식을 팔았다는 이야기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기술적으로는 아, 여기가 이렇게 핫하다 보니까 경쟁사가 의외로 많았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아, 이래서 투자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공부를 해본 결과, 와, 인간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런 기술들의 혜택을 받으실 때까지 관리를 잘 하셔서 건강하게 정말 오래오래 같이 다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